일반적인 제조업체랑 하게 될 경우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를 알게 됐고, waste management가 힘들더라도 악영향을 줄일 수 있는 방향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안타까운 소식들을 접하다 보니까 환경이라는 키워드가 저한테는 굉장히 깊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인간은 결국 어떠한 파괴로 인해서 그런 생활을 구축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형 폐기 봉투에 그런 원부자재들이나 그런 소재들 이런 게 진짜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의도하지는 않았으나 또 한 번 이제 버려지는 게 좀 생산이 되다 보니까.
재단하면서 많이 크게 버려지는 부분들이 되게 아깝더라고요. 그런 걸 되게 쓸데없이 모으다 보니.
다른 공장이나 이런 데서 과잉 생산되고 그냥 버려지는 그런 소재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저희 지민리 제품 중에 저희가 직접 개발한 디디피로 프린트된 원단들이 있는데 그게 생산 시에 버려지는 양이 너무 많은 걸 느껴서 아, 이 원단들을 활용해서 좀 패셔너블한 아이템으로 풀어내면 어떨까 해서 첫 번째로 시도한 게 헤어밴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산 시에 버려진 그런 액세서리에 있는 비즈들을 재활용해서 조합해서 친환경적이고 패셔너블한 아이템을 만들었습니다.
어, 제가 원래 처음에 가방 브랜드를 시작했을 때는 오더 베이스 그리고 핸드메이드로 제품을 제작을 했었어요. 근데 모든 생산을 제가 할 수 없게 되면서 처음으로 얼만큼 이게 waste management가 불가능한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어요. 일반적인 제조업체랑 하게 될 경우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를 알게 됐고, 그렇다면은 좀 힘들더라도 악영향을 좀 줄일 수 있는 방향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막 개발이 되기 시작했던 식물 기반 sustainable 재료를 사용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한 십 년 정도 디자인실에서 슈즈 디자인 실무를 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 긴 시간 동안 되게 누구보다 좀 빠르, 빠르게 어, 새로운 거를 계속 찾고 만들고 또 그만큼 버렸던 것 같아요. 네, 회사 다닐 당시에 이제 저의 방 청소를 할 때면은 대형 그 폐기 봉투에 그런 원부자재들이나 그런 소재들 이런 게 진짜 많이 나왔어요. 창업을 하게 되면서 문득 그 제가 그렇게 버렸던 게 좀 되게 부끄럽기도 하고 재고 소재들 찾아다니고 뭐 이런 짜투리 가죽들 이런 것들을 찾아서 만들다 보니.
어, sustainable 패션을 하게 된 계기는 어, 전 지속 가능이라는 것들은 한번 사서 오래 사용하는 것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해외에서 유학을 하면서 한 제품을 아직까지 구매를 한 것들을 쓰고 있거든요. 한 삼십 년 넘은 제품인데 좋은 제품 사서 오래 쓰는 것들이 이제 제 취향이기도 하고
제가 자전거 소모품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 톱니바퀴가 이미 있잖아요. 그럼 이왕이면 사용됐던 거를 지속적으로 수급을 하- 가능하게 시스템을 만들어서 계속적으로 작품을 만들면 어떨까?
빈티지 의류에 대한 좀 관심과 의류를 직접 만들고 재단하고 봉제하는 그 과정에 대한 그 흥미가 좀 합해져서 업사이클링을 좀 시도해 보게 되었는데.
제가 좀 어려서부터 지질이 궁상 맞아서 원단이 조금 재단하면서 많이 크게 버려지는 부분들이 되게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되게 쓸데없이 모으다 보니 이 조각, 조각을 손님들한테도 좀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다는 마음에 그런 걸 계속 활용하는 것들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서스테이너블에 함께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브랜드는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서 시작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환경적인 가치를 고민해야 되는 브랜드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과잉 생산된 원단을 활용해서 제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동물들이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다라는 기사들도 있고 우리가 미래 세대에게 남겨줘야 할 자원이 많이 고갈되어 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많은데 환경이라는 키워드가 저한테는 굉장히 깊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환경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가지고 좀 더 많은 실천을 하고자 서스테이너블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제 작품을 보시면 이제 화면 위에 붉은색이 칠해져 있고요. 그 위에 금색으로 된 건물들이 그려져 있고 한가운데 좀 우울해 보이는 인물이 그려져 있어요. 금색의 건물들을 보면 현대 도시를 표현을 한 건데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해 보이고 호화스러워 보이지만 제가 표현하고자 했던 거는 그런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거든요. 인간은 결국 어떠한 파괴로 인해서 그런 생활을 구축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생활들을 멈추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 현실을 좀 외면하고 그러면서도 한편의 두려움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두려움을 한가운데 있는 인물로 표현을 했어요. 제가 그린 인물을 자세히 보시면 신체 일부가 좀 사라져 있는 모습이 보여요. 환경을 계속해서 파괴하고 오염을 시킨다면 결국엔 인간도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한복 소재를 사용해서 좀 더 화려한 옷들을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 분들이 평상시에 많이 입고 이걸 많이 활용하는 것들이 정말 잘 만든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소비되는 패션이 아니라 정말 오래 두고 입을 수 있는 제품 만들기 위해서 봉제 과정이나 디자인에서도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
친환경 신소재를 활용하는 만큼 새롭게 개발되는 소재들을 리서치를 한- 하면서 디자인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계속 화- 사용을 하고 있는 코르크 원단이나 한지 가죽 같은 원단도 소비자들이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고.
이렇게 낯선 소재를 소비자들이 매력적이라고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저희 브랜드의 굉장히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혜영킴은 화학섬유의 사용을 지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천연섬유나 재생섬유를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스토리가 있는 제품들 또한 사실 sustainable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학창 시절에 입었던 교복이나 뭐 결혼식 때 착용했던 한복 같은 경우는 다시는 입을 일이 별로 없더라도 버리지 않고 간직하잖아요. 한국 문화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구매를 하고 나면 쉽게 버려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디자인들이어서 저희는 그런 것 또한 sustainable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르엘은 착장 방법과 스타일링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르엘이 이번 sustainable 팝업에서 제안하는 키워드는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가치 있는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페트병을 작은 조각으로 분쇄하여 칩 형태로 만든 후에 이를 녹이면 원사, 즉 실을 뽑아낼 수 있는데 이 실로 폴리에스테르 원단을 제작합니다. 르엘은 패션에서의 지속 가능성을 함께 고민하며 실천해 나가고자 합니다.
업사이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좀 한계를 극복하는 것들이 저희의 큰 목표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브랜드로서 지속 가능한 제품뿐 아니라 비수도권에서 또 청년 또는 일자리를 창출하면서 좀 도시가 좀 다양하게 발전할 수 있는 것들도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지민이는 작년에 어, 리퍼 제품이나 샘플 제품들을 여러 브랜드들과 함께 모여서 판매하는 그런 팝업 스토어에 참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친환경적인 활동을 그런 소비를 통해서 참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흥미롭고, 저는 이런 경험들을 좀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sustainable 아이템을 개발하는 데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출품한 작품의 제목은 한숨 불어넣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제 작가명에서도 Second B라는 게 breathing의 약자거든요. B가. 말 그대로 사람들이 숨을 불어넣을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관객분들이 숨을 불어넣어야 완성이 되는 작품이에요. 이 숨을 쉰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는 굉장히 일상적인 거잖아요. 환경을 생각하는 행동이라던가 마음도 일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 현재 작은 브랜드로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어, 좋은 방법은 이제 버려지는 것을 활용하고 버려짐을 최소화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뭐 버려지는 원단 또는 버려지는 기존의 중고 의류를 활용해서 업사이클링을 계속해서 어, 진행할 계획이고, 어, 지속적인 생산에 있어서는 조금 현실적인 생산성의 문제를 좀 직면하고 있어서 이제 친환경 원단, 원단을 활용해서 인테로비만의 색깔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소량 생산 중에 있습니다.
친환경 로뎀 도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로뎀 도금이란 거는 스크래치가 거의 발생하지 않고 색상이 변하지 않고 광택도 오랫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제조하는데 까다로워서 현재 화인 주얼리에서만 사용하고 있는 도금 방식입니다. 이 도금 방식은 sustainable과 아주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리덤은 슬로우 패션으로 해외 바이어 수주를 일 년 먼저 앞서서 받아서 그 수량만큼만 생산하도록 하는 공방식 생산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공장식으로 찍어내는 그런 제품의 옷이 아닌 하나하나 신경을 쓸 수 있는 옷을 제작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설계 단계에서부터 스마트하게 패턴에 어, 적용해서 원단을 버려지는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고도 남은 것들은 패치워크라든지 포인트를 줘서 또 원단을 재사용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럼에도 또 버려지거나 쓰임을 다한 그런 원단들은요, 아이들을 위한 미술용 자료 키트라든지 미술관이나 박물관과 협업하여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recycle 그 패브릭으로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어떤 캐릭터가 있는데 그런 프린트랑 그리고 뭐 프릭스만의 이제 시그너처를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절개 라인 같은 거, 커팅 엣지, 어, 디자인적인 부분이 있어서.
문제점들이 제 눈에는 보이더라고요. 친환경 소재를 활용할 경우에는 규격이나 이런 것들이 안 맞아서 원가가 높아진다든지, 구제 옷을 활용해서 생산을 하게 될 경우에는 해체나 생산하는 부분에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다른 공장이나 이런 데서 과잉 생산되고 그냥 버려지는 그런 소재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거를 활용해서 이제 제품을 제작하게 되었고, 생산하고 버려지는 천들을 일단은 모으고 있어요. 소재로 이제 변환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삼 톤 정도 <laughs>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소재로 변경해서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소모품을 수급할 때 아무 곳에서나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갖고 오는 게 아니에요. 서울시 구에서 자전거 수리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부품을 분해를 해주시면 제가 그 필요한 부품을 구매를 해오고 있거든요. 고철로 나가는 비용보다 훨씬 고가에 제가 매입을 해오고 있어요. 제가 작품을 많이 할수록 그분들한테도 이득인 시스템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냥 용광로에서 녹여질 수 있는 그런 고철들이 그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저한테는 작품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제가 작품을 많이 할수록 sustainable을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어, 최강희 씨라는 인플루언서와 함께 제품 라인업을 사전 예약제로 지금 받고 있는데요. 이 제품들은 바다에서 버려지는 폐어망, 특히 어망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많이 버려져서 지금 해양 산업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조업 생산이 줄고 있어요. 이런 어망들 이용한 recycle 나일론, 많이들 입고 계시는 데님들도 굉장히 쉽게 버려지는데 소재 믹스를 한 제품입니다.
훗날 혜영킴은 소재 개발에도 관여를 좀 하려고 해요. 뭐 한지로 제작된 원단이나 뭐 가죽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아직 시도해보지 않은 그런 소재들이어서 기회가 된다면 꼭 활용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싶습니다.
시즌마다 업사이클링 테마를 가지고 제가 만들고 있거든요. 지난 시즌에는 생분해되는 그런 소재들로 테마를 가지고 만들었었고, 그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어, 청바지를 기부받아서 이제 업사이클링 데님 슈즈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은 제가 플라스틱으로 이제 테마를 잡았는데, 버려지는 병뚜껑으로 슈즈 쪽에서 보여지지 않았던 새로운 자재들을 좀 개발을 해보려고 시간도 많이 투자를 했고 비용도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가치들은 제품을 한번 생산할 때부터 쉽게 생각하지 않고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작을 할 때도 소재를 최대한 아끼고 예쁨도 중요하지만 그 예쁨 안에서 버려지는 것들이 없게 제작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소비자분들도 버리기 전에 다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나 지금 바로 버려야 되는 상품이라면 이런 상품을 다시는 사지 않게 <laughs> 좀 더 많이 고민하면서 좀 소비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고.
키리의 브랜드 비전은 평상시 디자인을 중요시 생각하는 소비자도 자연스럽게 지속가능 소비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가치를 이루느냐, 패션 소비자로서 원하는 디자인을 사느냐 둘 중에서 고민을 할 게 아니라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게 저희가 풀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 수준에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커다란 변화를 불러올 수 없다라는 부분에서 무기력함을 느끼기가 쉬운 것 같아요. 패션 소비에 있어서 좀 쉽게 내가 지속 가능한 행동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소비자들 그리고 저 브랜드 입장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즐겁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